안녕하세요. 좋은가정 길라잡이 홍장빈.
박현숙입니다.
오늘은 12월 16일입니다. 특별한 제목입니다. 결혼 25주년의 감사여행.
감사여행.
저희가 여행을 좀 많이 다녔어요. 사역 때문에. 그런데 감사여행을 정말 25주년 때, 그때 1년 내내 한 거죠.
맞아요. 그렇죠. <laughs> 결혼 25주년에요.
<laughs>
감사여행을 7번 나눠가지고.
나눠서, 네.
<laughs> 예, 그때그때. 왜냐면, 특별히 옛날에 살았던 곳들, 추억이 있는 곳들, 그걸 중심으로.
강의도 하면서 사역하면서. 아니, 그거 읽어봅시다.
그럴까요?
네. 결혼 25주년의 감사 여행. 결혼 25주년을 맞아 나는 아내에게 특별 여행을 제안했다. 제가 여행 제안을 참 많이 합니다.
그렇지. <laughs>
결혼한 이후에 우리가 살았던 곳을 다시 가보자고 했더니 아내가 무척 좋아했다. 1년 동안 7번으로 나누어 전국을 여행했다. 우리의 기도와 삶의 자취가 남아있는 곳을 다시 돌아보았다. 결혼기념 여행을 하면서 우리 부부는 서로에게 감사했다. 그리고 25주년 기념으로 감사 목록 25개를 정해서 하나님께 감사드렸다. 하나님 부부로 살아가기 위해 썼던
진짜 행복했었어. 지금 읽어보니까 또 막 그때 생각이 나요.
<laughs>
우리가 신혼 때 살았던 곳, 우리 만났던 곳, 다 가봤잖아요.
다 가봤어요, 다. 네. 이 글을 쓴 거는 이제 하나님 부부로 살아가기 2016년에 출간한 그 책 나올 즈음이었기 때문에 25주년, 지금은 30주년 됐습니다.
25주년. 지금은 30주년 됐어요.
초고 쓸 때 25주년이었고요. 지금은 저희가 30주년.
결혼기념일에 제일 좋은 건 뭐냐면 결혼기념일 횟수에 맞게 감사를 적어보는 것이 정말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결혼 3주년 3가지 감사를 적고 나누기, 또 5주년 5가지, 10주년 10가지, 25주년 25가지.
<laughs> 10가지. 점점 늘어나네요. 올해 30주년 30가지 <laughs> 썼습니다.
그래서 이런 우리 30가지 했어요. <laughs> 소망을 가지면 좋겠더라고요. 뭐냐면 이걸 하다 보니까 아, 60주년 뭐 이렇게.
60주년.
그래서 결혼 60주년, 아, 그때 60가지를 쓸 수 있는 그런 날이 오겠지? 왔으면 좋겠다. 이런 소망도 생겨요.
둘이 건강하게 잘 살아서 정말 우리 그렇게 합시다. 결혼 60주년 60가지 감사.
예. 65주년, 70주년. <laughs>
그래서 이제 오대원 목사님 부부처럼 60주년이었죠.
거기 60주년 지났잖아요.
예. 그래서 저희가 이때 7번 나누어서 결혼 25주년 감사 여행할 때요.
우리가 처음 만나서 데이트했던 카페를 갔거든요.
노인과 바다. <laughs> 잊혀지가 않아요.
<laughs> 모든 부두마다 그 바닷가에 있는 노인과 바다.
목포에 <laughs> 노인과 바다라는 카페가 있었는데요.
네. 굉장히 오랜만에 갔어요. 거기 일하는 분이 있길래 우리는 너무 기쁜 거잖아요. 우리가 데이트하던 곳에 왔으니까. 아, 여기 우리가 또 왔다고 그랬더니 지난번에 왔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결혼하기 전에 데이트를 했다고 그랬더니 그 일하는 젊은 분이 조금 고개를 가우뚱하면서 우리 나이가 보였을 거 아니야. 근데 결혼하기 전에 데이트한 곳이라고 하니까 거길 또 왔다고 하니까 그래서 얼마 만에 오신 거냐고 해서 25년 만에.
그렇지.
<laughs>
그것도 좋겠어요. 오늘 방송을 보고 데이트할 때 인상적이었던 장소를 한번 가볼까? 이렇게 부부끼리 제안하고 가봐도 좋겠어요. 꼭 결혼기념일 아니더라도 옛날에 그 좋았던 시절을 추억하면요. 현재도 더 좋아지고 미래에 대한 소망도 생기거든요. 오늘 한번 가보세요. <laughs>
저희가 올해가 30주년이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30가지의 감사 제목, 하나님께 감사, 또 저는 이제 아내에게 감사, 또 우리 부부가 함께 살아온 거에 대한 감사를 30가지를 썼었는데요.
서로.
이 방송을 준비하면서 그냥 그것만 읽어도 되겠다.
아, 그러봅시다.
그랬는데 이게 너무 길어지고 그래서 1번부터 30번까지 있거든요.
안 서너가지 마.
저는 세 가지 1번부터 한번 하겠습니다.
저희 사실은요, 여보. 내가 이렇게 써가지고 적어가지고 30가지를 이렇게 봉투에 <laughs> 주소를 써가지고 사실은 당신한테 보내려 했어, 우편으로.
<laughs> 봤었어. 보내려고? 그런 또 로맨틱한 생각을.
<laughs> 근데 그러지 않고 그냥 서로 교환합시다 이렇게 했답니다.
저는 그냥 타이핑 해갖고 컴퓨터 안에 있습니다.
자, 당신 거부터 먼저 해볼까요?
내가 할까요?
나는 좀 이따 가겠습니다.
제가 이 화면을 보겠습니다. 첫 번째 감사는 결혼 30주년 기념 여행을 신안군 우목도로 갔다. 우리를 만나게 해준 섬 여행을 했다. 이게 왜 감사하냐면은요. 저희가 국제사역을 하다 보니까 가신 데도 많고 우리가 오길 원하는 데도 있고 해외 여행도 할 수도 있고 그런데 우리 둘이 금방 일치를 했어요.
맞아요.
뭐냐면은 그 섬으로 가자.
그 섬으로 가자.
그 섬에 가자.
그 섬에 가자.
우리를 만나게 해준, 제가 그 섬에서 전도하고 교회 개척하다가 아내를 그 섬이 계기가 돼서 만난 겁니다.
<laughs> 그렇지.
우리를 만나게 해준 그 섬에 가는 것보다 더 좋은 데가 어디 있을까?
그래서요, 저희가 한
그렇죠.
33년 만에 오목도라는 섬에를 갔는데 너무 좋았답니다.
만나고 3년 뒤에 또 결혼했으니까 정말 행복했습니다.
정말 옛날에 살았던 그 집도 가봤거든요.
네.
빈집에 방 한 칸 살았다는 거예요. 근데 그 집이 사람은 안 사는데 그 폐가처럼 돼가지고 있더라고요. 거기도 가봤는데 그러니까 실제를 본 거지. 당신의 실제를. 저는 원래 처음 간 거죠.
저도 보람이 있었어요. 이번에 바닷가에서 사진도 찍고 그랬는데요. 석양도 예쁘고.
음,
근데 그 섬 사역에 대한 간증하다가 우리 아내를 만난 겁니다.
음,
30주년 여행을 그 섬으로 간 것, 그게 정말 감사했고요. 또 하나 감사한 거는 지금도 우리가 함께 예배하고 기도하는 부부여서 감사해요.
음,
저희가 이제 부부 예배, 오전 시간에 부부 예배를 하는데, 그리고 밤에 잘 때는 취침 기도를 또 온 가족이 함께 카톡으로 연결하든 전화로 연결하든 함께 있을 땐 또 하고 그런 기도하는 가정이어서 감사하고요.
음, 음.
세 번째가 뭐냐면은, 제가 진짜 이거를 1번으로까지 늘까 하다가 신안군 여행 때문에 3번으로 된 건데,
아, 2년 전.
2년 전에 LA에서 시애틀까지 미국의 서부 태평양 따라서 있는 기차를 36시간 정도, 37시간 정도 기차 여행을 했습니다.
음,
그게 결혼 30주년을 돌아봤을 때 감사한 일. 왜냐하면 기차 여행이 정말 좋았지만은, 로맨틱하고 여러 가지로 좋았지만은 특별히 뭐가 좋았냐면은, 그게 20년 전에 저희가 이 1998년도에 시애틀에 있었는데요.
음.
돈이 하나도 없었어요. 진짜 1달러도 없을 때도 있었고, 네, 진짜 돈이 없었거든요.
세수비누도 못 샀어요. <laughs> 기억이 나요.
집값 내면은 진짜 없는. 그래서 여행도 못 가는. 제가 여행을 좋아하는데, 근데 그 미국 기차 엠트랙이라고 하는데 그 엠트랙 잡지를 보면서 꿈을, 우리 여행 가자.
음, 음, 음,
근데 도저히 불가능한, 비싸거든요.
음,
근데 여행 가자. 내가 막 보면서, 근데 못 갔어요.
음.
못 가고 콜로라도로 갔다가 한국에 왔다가 사역하다가 그 얘기는 했는데, 네.
그런데 우리가 항상 그 얘기는 했죠. 언젠가, 언젠가.
에콰도르 사역을 마치고 LA로 왔는데 한국으로 오는 거는 시애틀에서 한국으로 와야 돼 갖고 LA에서 시애틀까지는 원래는 비행기로 갈까 이렇게 생각했는데 시간이 안 맞는 거예요.
비행기가 시애틀에서 와야 대체.
그래서 기차로 가자.
기차로 갔죠.
제가 운전하고 가면은 운전을 좋아하고 차를 렌트하면 되는데 너무 비싼 거예요.
<laughs>
거기다가 LA에서 렌트한 거를 시애틀에 반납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기차로 하자 하고 탔어요. 오래전부터 하고 싶었죠. 탔는데 37시간 중에 몇 시간 가다가 딱 하나님이 기억나게 하신 거예요. 20년 전에 너의 그 소리를 내가 들었다.
너의 기도, 너의 간절한 소원.
너의 기도를, 너의 소원.
<laughs>
하나님은 기억하세요.
신실하신 분.
나는 잊어버리고 살아도 이 세 가지 지난 30년을 돌아봤을 때 감사해요. 이 쭉 있는데 어떤 건 좀 개인적인 것도 있고요. 이 세 가지만.
그래, 나도 나눌게요.
네.
<clears throat> 저는요. <laughs> 1번이 그거예요.
나 이거 처음 보는 거예요 지금.
1번이. 오늘 같이 보름달 보며 산책할 수 있어서 감사.
오늘 산책한 거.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미래를 함께 계획하고 노후를 설계하는 남편이어서 감사. 사실 이거 중간중간 읽는 거예요. 그냥 뽑아서. 세 번째는 도서관을 자주 가고 독서하는 남편이어서 감사. 내가 볼 수 있는 책도 빌려오고 또 나에게도 책을 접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줘 감사. 왜냐면 당신 책을 그만큼 빌려오잖아. 내 것도 가져오잖아. 그리고 막 여기저기 놔둬요. 그러면 저는 이 시간 나는 대로 틈 나는 대로 그 책을 보게 돼서 <laughs> 엄청 많이 읽게 돼요.
<laughs>
그래서 참,
제가 빌려와서 보다가 좋으면 이제 주문해서 사고 그러지요.
난 사실 도서관에 잘 안 가는데 우리 남편 자주 가는데 항상 내 책까지 빌려오는 거.
<laughs>
그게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지금까지 내 옆에 함께 누워 잘 수 있는 사람이 되어주어서 감사. 아침에 눈 뜰 때 곁에 있어주어 감사. 이게 나이 들면 이게 그렇게 감사해요.
중요합니다.
그다음 마지막 하나 더 읽으면, 내가 만든 음식을 무엇이든 맛있게 먹고 맛있다고 말해주어서 감사.
오늘 이 유자차, 당신이 만든 거, 유자청
그렇지. 얼마 전에 이걸 만들었어요. 근데 정말 우리 딸도 맛있다 하고 당신도
정말 맛있어요. 이거는 어디서도 없는 박현숙표 유자차입니다.
감사해요.
유자청.
이렇게 결혼기념일에는 감사를 나누는 것이 최고로 서로 관계도 더 서로에 대해서 고마워할 수 있고 더 좋아지고요. 하나님 앞에서도 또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살아야 되잖아, 우리가.
왜 감사가 중요하냐면은 시편 100편 감사로 그 문에 들어간다. 그의 궁정에 들어가고, 그래서 우리가 감사하면서 하나님이 계신 그 임재함 속에 들어가는 건데요. 우리가 감사할 때
그렇구나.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있고 우리가 하나님의 또 집에 들어가는 것이고 우리가 감사하면은 우리가 하나님의 집에
그렇지. 감사할 때마다 우리 안에 기쁨과 평안이 오잖아요.
기쁨이 생기고, 네.
하나님이 정말 하나님 그분의 성품, 그 임재가 있는 거죠. 그리고 그런 얘기도 있잖아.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
영화롭게 한다.
무슨 말이냐면 감사하는 것 자체가 예배다. 그러니까 우리 늘 생활 속에서 예배할 수 있는 거지. 근데 결혼기념일에 특별히 감사라는 거는 서로도 좋지만 하나님께도 예배가 되는 것 같아요.
자, 저희는 결혼 25주년 감사여행, 올해 30주년 감사여행에 대한 걸 나누었습니다.
적용이 뭐예요, 오늘?
오늘의 적용은 오늘의 감사. 결혼 연차에 맞게, 아까 당신 했던 거네.
아, 예. 감사 내용을 찾아볼.
결혼 연차에 맞게 감사 내용을 찾아볼까요?
그러니까 결혼기념일 아니어도 오늘 결혼 연차에 맞게 서로 이렇게 감사, 10주년 그럼 서로 부부끼리 10가지를 적어서 교환하시고 이래 보면 좋을 것 같아요. 함께 읽어보고
오늘도 감사하는 즐거운 하루 되세요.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